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마태복음 6장 20절 21절. 근래 10년간 기독교 인구는 거의 정체라고 옥성득 교수가 말했습니다. 사실 수치는 그렇다 치더라도 심각한 것은 세대별 복음화율입니다. 2017년 2월 8일자 기독신문 기사는 세대별 복음화율이 호리병 모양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젊은 층이 교회에서 의미를 찾지 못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제는 주일날 예배 나오는 청년과 젊은 가정이 희귀해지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이들에 대한 신앙적인 기대치가 점점 낮아집니다. 주일날 예배 드려주는 것이 어디냐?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이들도 곧 기성세대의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오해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주중 예배를 나오라든가 뭔가를 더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신과의 관계가 의식이나 의무로 전락해가는 것이 씁쓸할 뿐입니다. 이런 마음 밑바닥에는 더 이상 예수님이 보물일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보물이 어디 있을까요? 말씀을 보면 사람이 보물을 향해 시간과 물질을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과 물질을 투자하는 것이 곧 보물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보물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결국 많은 것을 쏟아붓고 있는 관심사가 곧 보물이며 거기서 우리의 마음도 발견됩니다. 돈에 내 마음이 머물러 있고 부동산에, 외모에 내 마음이 머물러 있다는 말은 그것이 나에게 보물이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아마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을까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새로움은 거기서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돈보다 당신입니다. 새로움을 얻는 데 필요한 대가는 영원이고 기간은 영원입니다. 새로움은 당신이 원하는 행복을 주기보다 하나님이 원하는 당신의 행복을 줄 것입니다. 작은 부탁이 있습니다. 주님을 보물로 여기기 전에 주님께 진지한 관심을 조금씩 가져보는 것은 어떻습니까? 의식이나 의무감이 아닌 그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입니다.